감자를 심는 방법에 따라 어, 냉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자가 어, 주먹만 할 때는 요거 눈을 피해서 어, 네 등분으로 잘라도 됩니다. 아, 네 등분을 한번 잘라 볼까요? 예, 이렇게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눈을, 눈을 피해서 또 한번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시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눈을 피해서 여기 요쪽에 눈 보이시죠? 예, 눈을 피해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십니다. 그럼 이렇게 눈, 요쪽에 눈이 있고, 또 요것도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감자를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어, 감자를 쪼개 놨습니다. 쪼개서 햇빛에 말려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좀 허옇게 생긴 부분이 있죠. 예, 이런 거는, 어, 이 큐어링이 되는, 그래서 이 그 상처가, 어, 아물어지는 그런, 어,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상태로 도, 두고 심어도 됩니다. 심어도 아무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이제 이, 이거를 그 나무를 태운 재가 있어요. 그 재에다가 제가, 어, 밝은 재하고 유황하고를 섞었습니다. 섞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그 떡처럼 돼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문질러서, 이런 식으로 문질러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싹 문질러서, 어, 큐어링이 돼서, 어, 치료도 되지만, 또 이렇게 문질러 주면, 어, 밝은 재하고, 어, 어, 유황은 이제 소독제, 소독제거든요. 그래서 같이, 어, 이런 식으로, 어, 다 문질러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를 때까지 좀 기다릴 겁니다. 그러, 그래서, 어, 이 밭에다 심을 건데요. 이 감자를 심을 때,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저는 심, 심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어, 이렇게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놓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파냅니다. 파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이렇게 큐어링이 잘 되고 잘 말랐어요. 그 얘네들을, 어, 요거를, 어, 잘린 면이 밑으로 이렇게 가게 심지 마시고 잘린 면이 위로 오게 이렇게 심어 놓으십시오. 이렇게 심어 놓고, 어, 흙을, 흙을 이렇게 덮어주고요. 어, 여기서 층화가 한 오 센티미터나 여기, 여기 오 센티미터나 아, 그 정도 층을 대게끔 이게, 어, 들어가게끔 그렇게 흙을 덮어주세요. 어, 이렇게 덮어주고, 어, 이 위에다가, 어, 비닐을 쓸 겁니다. 비닐을 이렇게 해주고 비닐을 씌워줄 거예요. 씌워주면 나중에 여기서 싹이, 싹이 올라오면 그때 이제, 아, 잘못하면, 어, 냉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얘네들이. 냉해를, 어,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덮어준 다음에 제가 이제, 어, 비닐을 덮고서, 어, 다시 한번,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어, 비닐을 덮었습니다. 아까 그렇게 씹어 놓고, 어, 비닐을 덮어놨는데 제가 한번 요거만 살짝 열어 보겠습니다. 요것만 살짝 이렇게 보면 이렇게 차이가 집니다. 여기는 깊죠? 깊이가. 그래도 여기 차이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차이가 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지게 해놓고 요 안에서, 어, 이, 그 싹이, 싹이 이렇게 나옵니다. 나올 때, 싹이 나올 때, 요따가 여기에 구멍을 하나, 둘, 세 개 정도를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세요. 그러면, 어, 이, 그, 냉해 피해를 안 입습니다. 어, 요걸 안 해주면, 어, 냉해 피해를 아주, 그, 잘못하면, 어, 사월 초까지도 냉해 피해를 입거든요. 막 그때 영하로 떨어지고 막 그래요. 그러면, 어, 이 감자 싹은 올라온 게, 어, 얼어서 죽게 되면 또 다음 싹이 나옵니다. 시간이 엄청 늦어지죠. 예, 그래서, 어, 이 감자 싹이 처음에 나왔을 때 걔를 잘 살려서 키워놔야 하지 전에 감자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에는, 어, 이렇게 하는 방법 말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까만 비닐을 덮어 놓고요. 까만 비닐을 덮어 놓고 여기를 십자로 이렇게 내줍니다. 십자로. 어, 흙을 이렇게 파줍니다. 흙을, 흙을 파내는데, 어, 그냥, 어, 일방적으로 파내지 마시고 한 깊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정도를 이렇게 파내시고요. 이렇게 파내신 다음에 이 감자를 이제 심는데요. 감자를 심는데 우리 이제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감자를 심을 때 이거를, 어, 이 절단면이, 절단면이 밑으로 가게 하지 마시고 절단면이 위로, 위로 가게 이렇게 심어 주세요.
어, 이렇게 어, 심어, 심으면 어, 요 싹이 요 밑에서 나옵니다. 싹이 요 밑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걸 엿다 심으면 밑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와요. 그리고 어, 이 싹이 올라오면서 어, 줄기에서, 이 싹 줄기에서 감자가 어, 달립니다. 이렇게 어, 싹 줄기에서 감자가 달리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걸 이제 만약에 이걸 이런 식으로 심어 놓으면 여기서 싹이 이렇게 바로 나오거든요. 바로 나오면 이 줄기에서 감자가 달려요. 달리면 이거를 어, 여기다가 흙을 덮어놔도 감자가 커지게 되면 햇빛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햇빛이 햇빛이 들어가면 어, 감자는 어, 퍼렇게 변하는 걸 아시죠? 예, 감자가 퍼렇게 변하면 어, 종자로는 쓸 수 있어도 어, 이 식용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전량 폐기 처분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렇게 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어, 심어 놓으시면 어, 이 어, 감자가 퍼렇게 변하는 것도 어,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방법으로 심을 때에는 심는 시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남부지방은 이렇게 심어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저희 농장 지역은 어, 중부지방 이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는 시기, 시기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저희 농장에는 어, 이 삼월 중순이 넘어서 어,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중부지방에서는 대부분이 그래요. 예, 그리고 어, 이 도, 그 수도권, 어, 수도권에 있는 주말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찍 심지 마시고 어, 삼월 중순이 넘어서 심으십시오. 어, 벌써 지온 때문에 어, 이 습기가 벌써 이렇게 비닐 위에 찼습니다. 아, 이런 비닐을 써서 심을 때에는 어, 좀 일찍 심어도 됩니다. 조금 일찍 심어도 어, 이 냉해 피해를 어, 방지할 수가 있어요. 어, 심는 시기를 꼭 맞춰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 큰돌농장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